기타 치다가 온 여자 중에 마음에 드는 여자 있으면 더 막 그 여자 앞에서 막 애드립하고 그런 거 솔직히 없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기타를 이용해서 여자 꼬시는 거?
아니 뭐 솔직히
기본이죠.
<laughs>
어.
예.
재밌는 걸 하나 보여드릴게요.
네네, 한번 보여주세요.
예.
예를 들어서 우리
각자 하나씩 보여주셔야 됩니다. 와,
했는데 마음에 드는 여자가 앞에 와가지고 이렇게 보고 있는 거예요.
예.
그러면
그럼 얘기 달라지죠.
예,
이제 다리 여기서 이렇게 되기 시작하고
<laughs>
예, 이렇게 되기 시작하고 여기서 벌써 다리 딱 이렇게.
더 앞으로 나가는
예.
이렇게.
뭐 끝낼 때
예.
네.
그냥 이렇게 끝내도 되는 걸 갖다가 이렇게 끝내고.
네.
아. <laughs>
그다음에 이번에는 저 김도균님.
김도균 씨의 작업 스킬, 기타로 여자 꼬시기.
네.
처음에는 락으로 완전.
막
바로 이어서 타미김 씨
타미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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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연결해서 끊지 말고.
연주.
저는 약간 비트 있는 걸로 여자들 좋아해요. When you wake up in the morning and the light is hurt your hair, the first thing you do when you get up out of bed is hear the streets are running and try to meet the masses. Go get yourself some cheap sunglasses. 예, 뭐 하여튼.
와.
아. 아.
네, 진짜 멋있어요. 자, 그러면 일단 타미김 씨는 뭐 인적 있으시니까 그럼 김도균 씨 이 기타로 여심을 홀리는 이 남자는 이상형이 어떻게 되는지 이상형 월드컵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래요. 예. 나머지들은 기혼자니까.
네네.
예. 이거 3초 안에 얘기해 주셔야 돼요. 아, 시작부터. 하나, 둘, 셋. 자, 성률이 대 3초 성률이 안선영. 예, 바로, 바로.
아, 여기서 당연히 안선영,
아, 자.
아, 성률이 탈락.
아이.
안녕. <laughs>
자, 다음. 자,
문근영 대 박보영.
박보영.
문은영,
문근영.
문근영. 자, 박보영 씨 탈락. 자, 박보영 씨 탈락. 자, 다음.
자, 그리고 금발미녀 스칼렛 요한슨 대 세일러문. 하나, 둘, 셋.
스칼렛 요한슨.
스칼렛 요한슨.
스칼렛 요한슨. 캔디.
아니, 세일러문.
세일러문 탈락. 박수홍 탈락. 자, 다음.
자, 그리고 섹시 미녀 유이 대 현아.
저
아, 이게 좀
유이대 안선영.
고난이도네요.
네, 하나, 둘, 셋.
일단 여기서는 유이로 가겠습니다.
유이.
유이.
아, 이거 게임이 게임 이상해.
왜? 원숙미와 흑함의 대결이지.
자, 마지막 유희 대 안선영.
아, 이렇게.
아, 시청률.
소주 모델 대 소주 잘 먹는 여자의 대결.
네, 자,
네.
안선영, 예.
유희 탈락. 그래서 안선영 씨가 여기 없다 치고 안선영 씨가
예.
이상형에게.
이상형의 월드컵에 당선됐으니까요. 예, 뭐 한 말씀 짧게라도 예, 보고 하셔도 되지만 부끄럽잖아요.
아, 예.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예.
예, 선영 씨.
말씀이 참 이쁘게 하세요. 네, 자,
진짜.